안녕하세요, 해따람입니다. 오늘은 사 일차 스타듀밸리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오늘 일기. 뭐 내일도 비가 안 오네요. 음, 오늘은 진짜 광산 가야겠는데? 나한텐 광산밖에 안 보여. 아, 뭐 하나 업그레이드 시키고 갔다 올까? 약간 호미 같은 거? 아, 아니면 도끼를 업그레이드 해볼까? 도끼 업그레이드 하고. 근데 돈이 이천 원이고 오백 원 벌어야 되는데? 일단은 팔 수 있는 거 최대한 챙겨가서 팔아야겠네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하고 광산까지 돌고 오면 될 것 같아. 약간 계획형이라서 이런 거 계획 안 짜면은 돌아버린다니까요, 진짜로. 됐어. 가보자. 오, 딱 되는데? 바로 가야겠다. 됐어. 맡겼고. 어, 라이너스 꽃이에요. 근데 꽃은 드시는 게 아닌데 제가 먹을 걸 가져올 걸 그랬네요. 오십 층. 막 확실히 약간 얼음 쪽이다 보니까 약간 바람 소리가 장난 아니다. 되게 추운 것 같아. 이게 감염이 퍼져 있는 거면은 다 치워야 돼. 응. 너 어차피 길이 있었네? 그래도 필요한 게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돌긴 돌아야 돼요. 분명히 오늘 운이 되게 좋다고 그랬는데 운이 좋아서 사다리가 있는 건가? 아, 그럼 내려가자, 내려가자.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일단 동글당근 하나 먹어. 하나 더 먹을까?
어? 다이아몬드다. 첫 번째 다이아몬드. 어? 내려가는 것도 찾았다. 바로 가면 되겠는데? 어, 아이고. 어, 신기한 거 많이 나왔는데? 너 레벨업 했나봐. 나는 당근 하나 먹고 철만 캐고 바로 내려갈게요. 빨리 가보자. 와, 좋은 무기인데 이거 되게 짧았던 검이었던 것 같은데 느낌이? 써보자. <laughs> 야, 이게 훨씬 낫다. 당근이 있으니까 되게 든든하다, 우리 가게가. 오늘은 행복한 기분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겠네요. 놓고 일단은 그만 잘게요. 오! 전투 레벨 올랐어. 하지만 돈 빵원 벌었고. 아, 내일 드디어 봄꽃 무도회를 하네. 오늘 새해 무조건 만나야겠는데? 뭐 하나 좀 손에 쥐어줘야 돼. 내일 거절당하면 어떡해. 오늘 운세가 별로네. 음, 햇다람에게 내일 우리 모두 봄꽃 무도회를 위해 모일 걸세. 파트너를 찾을 수 있다면 춤에 직접 참가해보는 것도 좋지. 동네 서쪽 숲에 있는 작은 빈터에서 춤이 진행될 거야. 흥미가 간다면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두 시 사이에 도착해줄게. 시장 루이스. 아침에 딱 물 주고 신나게 갔다 오면 되겠네요. 어휴, 맥주 살 돈을 또 벌어야 되는구나. 그럼 오늘 피에르네 가게에 가자.
번들이 이거 다섯 개 줬던 것 같은데? 아, 근, 아이고. 내가 새로운 걸 시도하면 꼭 끔찍하게 일을 망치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아. 아니야, 왜 그래. 그렇게 부정적으로 살면 안 돼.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내가 이따가, 이따가 맥주 한 캔 할까? 이따가 맥주 사갖고 갈게. 놀고 있어. 어? 맛있는 튤립? 등산하다가 직조 찾았다고? 피에르가 채집. 야, 그거, 야, 그거 내가, 내가 파는 건데? 내가 키운 거야. 어, 너희 어머니도 뵙긴 뵀는데, 피에르 너, 안 돼, 아저씨 안 되겠는데? 무슨 일 있어도 끝까지 가게 운영할 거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니요, 아저씨가 더 나빠 보여요. 나 약간 모리스한테 가고 싶어졌는데? 어, 되게, 되게 화나네? 허, 내가 키운 걸 등산해서 채집해? 야, 씨, 산에서 튤립이 어떻게 나냐? 에이, 정말. 아이, 기분 나빠. 어, 조디. 뭐? 어, 맞아요. 제가 팔았어요. 이거 드디어 배달해드려요. 아, 카레에 양배추를 넣으세요? 그럴 수 있지. 네, 카레에는 소고기는 꼭 넣으셔야 돼요. 소고기랑 감자랑 당근이랑 양파는 꼭 넣으셔야 돼. 저 그거 없으면 못 먹어요. 나 왜 여기 또 왔지? 아휴, 습관적으로 또. 아휴. 얘가 뭐란 건지 모르겠지만 지난주 이후로 그놈의 너구리들이 돌아오지 않더구나. 어, 너구리가 아니라, 응, 마음이 아프네요. 그래도 거스가 라이너스 할아버지한테 음식을 챙겨주셔서 참 다행이죠. 할머니, 아, 약간 그래도 까칠하지만 그래도 은근히 다정하신 것 같아요. 뭐 조만간 저한테 마음 여실걸요? 네. 아, 맞아. 닭장 지어야 되는데 잊고 있었구나. 꼭 갈게요. 여름에 가야겠어. 아, 힘드니까 앉아 있어야겠다. 이제 출근하시네.
저 맥주 한 잔 사러 왔거든요. 셰인한테 배달 가야지. 셰인 선물이야. 오, 이럴 때는 대화도 별로 하고 싶어 하진 않네. 셰인 있잖아. 아까 피에르네 가게에 가는 길에 내가 누구랑 좀 마주쳤거든. 근데 피에르가 내가 파는 튤립을 어? 막 자기가 등산해서 하다가 구한 거라고 하더라. 내 얘기 듣고 있어? 어? 내가 얘기하잖아 지금. 아니 그래서 내가 아니 나랑 얘기 좀 하자고. 쉬는 시간 없어? 아 진짜 일하느라 바쁘네. 아, 알았어 갈게. 아휴, 어 안녕. 바보 같은 흰드레스? 난 드레스도 없어. 근데 너희 아버지 조금 비양심적이더라. 응? 잘 얘기해줘. 그러시면 안 된다고. 알았지? 창물을 다섯 개 채웠어. 이거는 아직 다 못하는 거니까. 어, 마을회관이 그 모든 게 다 고장났나 봐. 막 찬바람이 쌩쌩 불어가지고 추워 죽겠나 아주. 안녕 헤일리. 화장 괜찮? 나 화장 안 했는데? 어, 근데 언니는 바빠. 원래 도시에서 살다 와서 그래. 도시에서는 관리 엄청 받고 다녔거든. 근데 여기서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 어떡하냐. 문 두 개 다시 만들어주고 박쥐날개랑 정수 챙기고. 두검에 들어갈 거 아직 못 본 거 같은데? 구리죽이 하나 챙기... 구리죽이 없어? 어, 그건 다음에. 자, 무언가 꾸러미. 어? 자석반지다. 어, 뭐야, 새로운 것도 열리나 본데? 오, 게시판도 열렸어. 난 자석반지. 아이템 수집 범위를 약간 증가시켜준다네요? 너무 좋다. 일단은 오늘은 그냥 잘게요. 가끔 이렇게 일찍 자는 날도 있어야지.
오, 얘는 오래 걸리는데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가면, 아예 물만 좀 잘 줄 수 있으면 괜찮은데 <laughs> 물 주는데 시간이 다 가는 것도 다 가는 건데 체력이 너무 깎여. 어우, 목마르다. 해달람에게 전원 생활은 좀 어떻니? 너 없이 여긴 좀 외로워졌지만 네가 하는 일이 자랑스럽단다. 사랑하는 아빠가. 추신. 할아버지께서 남겨주신 봉투에 돈이 좀 있더구나. 오백 골드가 들어있습니다. 해달람에게 농장에 쓸 비료를 너무 많이 주문했어. 너라면 분명 좋은 곳에 쓸 수 있을 거야. 건강 조심해. 조디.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 아, 양배추가 제가, 제가 돈 받고 해드렸는데 참 죄송해지게. 다음에 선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오, 우리 양배추 수확날이었어. 아니 근데 저번에 절임통 같은 거 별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봐야겠다. 아, 이거저거 많이 생겼었네. 나무 돌 석탄? 나무 오십 개 있나? 오. 아, 근데 이런 거 어디다 놔? 왜 여기다 둘까? 아니 바로 팔아도 되긴 하는데 저런 거 하면 더 비쌀걸요? 경험담임. 설렌다 설렌다. 오, 상점부터 볼까? 우와, 회귀한 호수업이다. 꽃바구니, 계절식물. 꽃바구니 하나 살까? 집을 좀 화려하게 하고 싶은데? 수선화 열 개? 아, 하나에 오십 원. 아, 그럼 그렇지. 낚였잖아. 와, 배불러. 야, 빨간 젤리 먹어봤어? 아니, 주고 나서 말해줄래?
춤출래? 음, 나도 사실 셰인이랑 춤출 거거든. 피에르가 이런 시간은 가족하고 보냈으면 좋겠는데 돈에 눈이 멀어서 그래요. 튤립 사건 들으셨어요? 아니, 제가 판 거를 어, 등산에서 얻어, 같은 한통속이구나, 도망가는 거 보니까. 참. 안녕 햇다람, 여기서 봐서 반갑다. 모두를 위해서 내 최고의 셔츠를 입었어. 이런 일은 흔치 않으니까. 멋있는데 낚싯대 가지고. <laughs> 아, 진심 이런 밝은 날씨에 물고기 진짜 잘 잡힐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개구리들이 요즘 점점 많이 보인단 말이지. 좋은 거죠. 시골에 개구리가 많아야지. 그거 알아? 내가 먼저 인정하겠어. 나 꽃 정말 좋아해. 그래? 나도. 아, 춤 안 추겠다고? 이게 인생이지 안 그러냐 꼬마야? 달콤한 와인 물 흐르는 소리, 따뜻한 날씨 와인 얘기했나? 아휴, 술 그만 드셔야지. 그렇게 많이 드시면 어떻게 알코올 중독자 된다니까요. 으, 아유, 이 친구는 그냥 힘들어 보이는데? 이렇게 사람들 다 보는데 춤추는 거 너무 싫다. 부끄러워. 야, 그래도 일 년에 한 번뿐인데. 한번 재밌게 춰봐봐. 내, 너만 볼게. 아, 꽃향기가 공중에 가득하네. 이런 봄철 춤은 고대의 풍작기의 의식에서 유래되었지. 아, 그러면 모두가 잘 춰야지. 야, 에비게일 엄마가 시켜서 한다고 하지 말고 열심히 춰. 이거 나를 위해서 하는 행사인 것 같아. 오늘 춤출 생각이네 따라 당연하죠. 너무 훌륭해서 맛있게 먹고 있네. 아이고, 우리 춤추자. 내가 여태 맥주 조공한 게 있는데 같이 춰주겠지? 어, 그래. 어, 알았어. 너 좀 먹고 있어봐봐. 나 지금 바빠. 언젠가는 내가 봄꽃여왕이 될 거야. 그래. 불공평해. <laughs> 난 봄꽃여왕 못하는 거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일주일 동안 이 꽃들을 배치한다. 나 마음에 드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쩐지. 너무 예쁘더라. 꽃, 꽃이 보이지도 않는걸? 아니, 춤출 공간은 필요하잖아요.
나 춤 동작 연습하고 있어. 완벽해야 돼. 지난 오 년간 내가 봄꽃 여왕이었어. 아직 왕자를 내줄 생각이 없는걸? 그래, 음, 약간 연예인 느낌이 난다. 그냥 경치 감상하는 중이야 해. 많이 오늘 정말 안 나. 사랑하기 딱 좋은 계절이라 난 아직 싱글고 옆에 좋은 말론 아저씨가 계신데요. 누군가에게 춤 신청을 할 용기를 찾는 중이야. 긴장되네요. 나 춤은 좋아하는데 이건 좀 너무 격식 차려해서 어르신들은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도. 오, 안녕한가 말 걸어줘서 고맙네. 봄이 거의 끝났어. 유감이지. 그러게요. 진짜 힘들겠다. 봄 지나면. 여름엔 너무 덥고 모기 많지. 가을에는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지. 겨울에 먹을 거 하나도 없지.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에밀리가 나 춤을 춰줄까? 음, 그런 관계시구나. 그럼 춤을 시작할까? 네, 시작해요. 야, 이거 뭐야. 왜 나만, 왜 나만 흰 드레스 안 입혀줘? 드레스 코드 왜 안 알려줬어? 나 옷도 안 주고. 자기들만 이쁜 옷 입고 왔네? 와, 헤일리는 심지어 지 혼자 화관까지 만들어 왔어. 와, 이 셰인 이놈도 이게 먹을 것만 어? 계속 먹더만 복장 다 준비해왔었네? 아니야, 내가 주인공이니까 나를 위해서 애들이 저렇게 입었다고 생각하자. 수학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그래, 이제 집에 돌아가자. 아, 꽃을 아, 집안에다 놓을까? 화사하게. 응, 좋아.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잘 생각해야 되는데. 경작인, 목초업자. 음, 경작인 해볼까? 그래도 뭐 농부인데 경작으로 해야지. 일기예보. 내일도 맑고 오늘의 운세. 오, 정령도 좋은 날. 아, 맞아. 과일나무. <laughs> 살 게 너무 많아.
어, 딸기 또 자랐네? 아, 진짜 내년에 딸기 농사 했으면 좋겠다. 이제 한 계절 했는데 벌써 다음 계절 생각하고 있죠? 딸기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삼 일 내에 안 자랄 것 같은데? 자랄, 자라려나? 이거 얼마나 자라는 거야? 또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해서 물을 주겠어. 어? 어, 그 셰인. 안녕. 너 정말 끈질기구나. <laughs> 사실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고 싶어 한다는 사실 자체가 놀라웠어. <laughs> 끈질기다고. 아, 기부도, 기부부터 하고 가야겠다. 칸 모자라면 안 되니까. 무슨 보상일까? 오, 이런 명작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리 도끼. 혹시 다음 업그레이드는 오천 원, 천, 천 얼마가 부족한데? 음, 어떻게 벌 수가 없을까? 낚시를 좀 해야 되나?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 오, 근데 이미 했던 것들 그냥 팔아버릴까 좀? 어? 약간 새로, 새로운 거 꽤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이거 되게 예쁘다. 음, 오케이, 일단은 기부하고 다시 올게요. 음, 많이 기부할 수 있네. 좋아. 어떤 보상일까? 명작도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예쁜 그림 많이 갖고 갑니다. 갤러리 차릴까봐요. 어? 제발 당근, 아, 그래도 많이 떨어져 있다. 어, 뭐야. 해초도 떠밀려오네? 좋아. 왼쪽엔 뭐가 있을까? 응? <laughs> 왼쪽은 왜 아무것도 없어? 응? 비가 안 와서 그런가 봐. 비가 와야 떠밀려오거든요. 오, 씨, 쓰레기통 습관적으로 이거 누를 뻔했어. 와. 또 혼날 뻔. 그림도 좀 바로 전시해야겠다. 어, 이제 공간이 없는데 집에? 어, 꽉 찼어 집이. 이제 나도 초보 농부를 졸업한 건가? 어, 헬리 안녕. 오, 자주 본다. 왜 파스닙이 맛이 없어? 아, 건강식이 싫다고? 어, 옷 정리해야 되는데 아직도 밖에 있네. 이제, 이제 가는 거야? 어휴. 숯가마? 숯가마는 필요 없는데. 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생기네요. 약간 방마다 하나씩 있는 것 같아. 아, 버스 수리? 아직은 때가 아니야. 아우, 힘들었다. 사천이백육십육 엄청 많이 벌었네. 돈이 많이 되네. 어, 좀 설레는데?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회차에서 만날게요. 안녕.